저도 언젠가는 비싼 와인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반갑습니다. 저스트 드링크의 썹입니다. 오늘은 비싼 와인이랑 싼 와인 도대체 뭐가 다를까? 왜냐하면 같은 알코올에 같은 포도주인데 어떤 부분이 가격 차이를 만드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이를 만드는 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처음은 포도, 그리고 두 번째는 양조, 세 번째는 희소성입니다. 첫 번째, 포도. 어, 포도가 왜 중요하냐면 어, 와인은 포도 백 퍼센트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따라서 좋은 포도 없이는 좋은 와인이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값싼 저가 포도로 아무리 좋은 양조 시설에 많은 걸 부어도 절대 최고급 와인은 나올 수 없는 이유입니다. 따라서 이 베이스가 와인을 만드는 포도가 정말 품질 좋게 나와야 되고, 이렇게 좋은 품질로 나온 포도는 나중에 양조가 끝났을 때 그 와인만 낼 수 있는 고유의 향을 내게 해줍니다. 이 포도를 얻기 위해서 포도 재배자들은 일 년 동안 엄청난 정성과 시간과 그리고 비용을 쏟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green harvest라는 게 있어요. 한국말로 송이 솎기인데 막 포도나무 송이가 열렸을 때 일정량만 남긴 채 다른 것들은 다 잘라버리는 거죠. 한 그루에 스무 개의 포도 송이가 맺혔으면 다섯 개만 남기고 열다섯 개를 잘라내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이 포도는 스무 개의 포도 송이한테 줄 영양분을 다섯 개에 몰아서 주겠죠. 그럼 포도 하나, 포도 하나가 나중에 수확했을 때 갖는 그 당도나 품질은 당연히 더 높아지겠죠. 만약 그런데 이제 green harvest를 하지 않으면 당연히 생산량은 많겠지만 네 배나 품질은 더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런 걸로 만들면은 향이나 이런 향이나 고유의 개성 같은 거는 우리가 기대할 수도 없는 거죠. 두 번째는 양조입니다. 양조는 포도를 갖고 와서 와인으로 만드는 것까지의 과정을 얘기를 하는데요. 좋은 와인은, 비싼 와인은 최고의 와인 메이커와 최고의 양조 시설로 와인을 만듭니다. 와인 메이커는 셰프와 같아요. 같은 재료라도 누가 이거를 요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음식이 달라지는 것처럼 최고의 와인 메이커가 좋은 포도로 포도를 만들면 그 포도의 백 퍼센트를 발휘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저가 와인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없어요. 얘네들은 목표가 알코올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많은 알코올과 그리고 생산량을 만들기 위해서 양조 시설들이 존재합니다. 세 번째는 희소성입니다. 최고의 와인은 다른 와인들이 흉내낼 수 없는 맛과 향을 보여줘요. 그렇기 때문에 희소성이 생기는 거죠. 어, 포도밭에서 나오는 와인의 생산량은 정해져 있어요. 따라서 공급은 제한적인데 수요가 높아지면 수요와 공급 때문에 가격이 엄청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디알씨의 로마네 꽁티 같은 경우에는 이 포도밭 하나에 일 년에 겨우 오천사백 병밖에 안 나와요. 그렇다 보니까 이 와인 한 병 가격이 천사백만 원이고 제일 최신 빈티지가, 그리고 이 와인을 살려고 해도 한국에 들어오는 병수 자체가 적어요. 그러니까 돈이 있더라도 예약을 미리 해야 되고 계속 기다려야지 먹을 수 있는 와인인 거죠. 결론을 내리자면 비싼 와인은 최고의 셰프가 최고의 재료로 요리를 해서 나온 최고의 음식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저가 대량 생산 와인은 편의점에 있는 즉석 음식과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도 언젠가는 비싼 와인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이런 이유 때문에 비싼 와인은 와인이 비싸고 싼 와인은 가격이 싼 거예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점 아래 댓글 달아주세요. 매주 화요일, 목요일 제가 와인 꿀팁들 계속 업로드해드리겠습니다. 또 봐요.